회개하면은요, 멈췄던 인생이 다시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흐트러졌던 인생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정리되기 때문에. 믿습니까? 회개의 3단계가 있어요. 여러분, 그 회개의 첫 번째는 나의 죄를 인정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죄를 져놓고도 내 죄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습니다. 후회는 하지만 회개하지 않아요. 두 번째는 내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면은요, 이 다음에 다시 기회가 될 때 하지 마시고요. 곧바로 즉시, right now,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 지금 돌이키지 않으면 우리는 회개할 수 없어요. 회개의 기회를 잃어버려요. 그래서 자꾸 삶이 어려움으로 중첩돼요. 어려움에 또 어려움에 또 어려움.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삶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죄를 인정해야 돼요. 인정이 됐으면 바로 방향 전환해야 됩니다. 우로 갔다 자라가야 돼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가야 돼요. 그래야 새 출발을 할 수가